최근에 배당금 14만원 정도를 정산받았습니다. 3, 6, 9, 12월에 배당금을 지급해주는 기업이 한 종목 있기 때문에 6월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을 받았습니다. 회사에서 받는 월급 대비 매우 적은 금액이지만 배당금 지급 카톡을 받는 순간부터 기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와, 이 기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갑자기 찾아온 친척이 생각지도 못했는데 용돈을 많이 준 느낌? 이랄까? 달러 환율을 계산해 내가 얼마를 받았는지 확인했고 현재 가지고 있는 배당주를 다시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라는 것을 확인한 순간 바로 다시 배당주 한 주를 샀습니다. 아직 배당 금액 자체가 작기 때문에 배당금으로 소비를 할 생각보다는 재투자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큽니다. 월급날에 들어오는 저의 월급 300만원은 이제 무뎌진 지 오래입니다. 근데 왜 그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들어왔는데 기분이 좋은지는 집에서 계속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수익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월급이 제일 큰 수익을 주고 있죠. 그러나 내가 받을 수 있는 월급은 정해져 있고 내가 노력한다고 그 금액이 크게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 승진을 하게 되면 그 금액이 커질 수는 있지만 한계점은 분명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쏟아붓는 시간과 노동력과 비례해서 월급이 지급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고민이 있었습니다. 내가 주인인 나만의 비즈니스를 만들고 싶다. 헛소리같이 들리실 수 있지만 아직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건 저도 압니다. 내가 진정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가슴 뛰는 일을 찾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다른 사람이 주인인 회사에서 뼈 빠지게 노동력을 갈아 넣으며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를 다니면 다닐수록 직장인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는 있지만 실제 주인이 아니라는 괴리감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주인이 아닌데 주인의식을 가진다는 게 무슨 논리인가 싶습니다. 나만의 비즈니스가 없다면 저는 노동력과 시간이 들지 않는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자 했습니다. 저도 압니다. 제가 욕심쟁이라는 걸요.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배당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한 달에 10만원 정도의 금액이지만 제 노동력이 들지 않는 돈이 돈을 굴려 나온 금액이라 엄청 소중합니다. 나에게 있는 시간이라는 자원의 복리 효과를 통해서 조금씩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직은 매우 미미한 결과이지만요. 그래도 사람은 어떠한 기대감을 통해서 동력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미래가 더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저는 이 동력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꾸준히 회사 밖에서 나만의 수익을 창출해 나갈 겁니다. 다음 달에 배당금이 지급되면 또 정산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배당금이 월 100만원을 받는 그날까지 다들 하마셒 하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